그, 이, 이거, 이거 한 통이 다 죽은 거야? 아, 아까워라. 잡았어? 잡았어? <gasps>
죽었잖아.
세상에. 얘가 전부 다 물어 죽인 거야?
얘들이 알려줘가지고 이놈 저놈 알려줘가지고
얘가? 어.
지들끼리 소문 나갖고 여기 와서
얘들이 말을 해 가서? 그래도 몰려오는 거야?
아, 모르지. 아니, 지들끼리 통하는 게 있겠지. 이게
근데 얘들은 어떻게, 이거 여기서 얘들이 어떻게 죽은 거야, 이거?
이, 이거 끈끈이
근데 어떻게 말벌만 죽었어?
이런 저 나비도 와서 이 나비
근데 우리 여기, 우리 꿀벌들은 안 죽어?
꿀벌도 몇, 몇 마리 있지. 많진 않고. 여기도 한 마리 죽었고.
아. 어, 여기도 있네.
한 통을 다, 다 잡아먹었으니.
나비도 죽고. 세상에.
그러니까 쳐놓아서 못 들어가는 거 아니면 안 올 텐데 계속 오네.
어머, 세상에. 여기 이게 다 사체야. 꿀벌들의 사체. 지금은 저녁 때라 애들 다 들어가 있는 건가?
이제 슬슬 활동이 좀 덜어지고.
아까 엄청 많이 움직이더니 지금은 안 움직이네. 그럼 이거 지키고 서 있다가 말벌 오면 잡아야 돼?
아니, 맨날 서 있진 수는 없고.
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돼?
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여기 놨다가 가끔 와봐서 보이면 지금처럼 잡는 거요.
아, 보통 일이 아니구만. 또 잡았어? 잡혔다. 잡혔어, 잡혔어. 살았어, 오빠. 그냥 나도 안 밟어? 아, 아, 요거 한 마리가 저거 한 통을 다 주겠다고?
한 마리가 아니지, 여러 마리지.
여럿이서?
계속 물어가고 물어가고.
아,
이걸 잡아다가 먹인대, 지 새끼를.
아. 그래도 쟤는 또 모성이 있어서 지 새끼를 먹이려고 그러는 거네. 말벌들의 모성. 여기 죽어있는 얘들도 새끼들이 엄마 기다렸겠네. 이게 먹이 사슬인가? 다들 먹고 살아야 되니까. 저 큰 거 또 하나 있다. 안 잡혀서 날라갔어. 뭐 사람이 와 있는데도 막 쳐들어오네?